네, 안녕하세요. 드레팅입니다. 5월 9일입니다. 5월 9일. 이제 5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해 부동산의 분수령 6월 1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6월 1일이 되면 양도세, 중과세가 더 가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2주택 이상 양도세는 10%에서 20%, 3주택은 20%에서 30%로 올라갑니다. 1년 미만 주택을 보유하고 매도했을 경우에는 70%의 세금이 중과됩니다. 70%. 2년 미만의 경우에는 60%입니다. 지방세를 포함하면 각각 77%와 66%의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벌금이죠. 정상적인 세율은 아닙니다. 이건 벌금입니다. 벌금. 세금을 77%를 거두고 66%를 거두는 이 양도세가 정상은 아니죠. 정상은 아닙니다. 그리고 10억 이상의 양도차익이 거둔 경우에는 세율이 45%로 되어 있습니다. 세율 45%에 만약에 내가 주택이 2주택이다라면 플러스 20, 65%가 되겠죠. 65%에 지방세 1.1% 하면은 71.5%의 세금이 중과되고요. 내가 만약에 10억 이상의 양도차익 얻은 주택을 매매하는데 3주택이 있다. 그러면 45%에다가 30% 더한 75%, 거기에 1.1% 하게 되면 82.5%가 되겠죠. 82.5%의 양도세를 받게 됩니다. 쉽게 예를 들면 광교 신도시에 중흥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동탄 2신도시의 호수공원에 우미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지금 양도 차익 각각 10억씩이 넘거든요. 분당에 한 채가 있다. 거기도 이제 양도 차익이 10억이다. 그럼 각각 10억이기 때문에 30억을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죠. 셋 중에 한 채는 제일 먼저 팔아야 됩니다. 그러면 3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는 해당이 없고, 10억 이상 양도세, 10억 이상의 양도차인 경우에는 45%에다가 3주택이기 때문에 벌금 30%, 그럼 75%죠. 예, 그건 이제 국세인 양도세만 그렇고 또 지방세를 또 10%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곱하기 1.1을 하면 되겠죠. 82.5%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쉽게 해서 제일 먼저 동탄 이신도시의 우미아파트를 내가 10억 차이를 거두고 매도했을 경우에 세금이 8억 2,500입니다. 8억 2,500. 세금을 납부하고 나면 실제 소득은 1억 7,500이 되겠죠. 맞나요? 예. 8억 2,500 빼니까 1억 7,500이 순수입이 될 겁니다. 세액공제는 들어가죠. 각 구간별로 이제 세액공제가 들어가고, 그리고 취등록세는 일단 필요경비로 제거를 해주고요. 뭐 인테리어 했다면 인테리어비도 좀 제거를 해주겠죠. 뭐 법무사비, 뭐 부동산 수수료, 뭐 이런 것들 다 영수증 다 모아오시면은 그게 얼마 되겠어요? 근데 큰 의미가 없죠. 그렇습니다. 이런 그 세금 아닌 벌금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 피하려고 지금 5월달까지 계속 물량을 내놓고 정리한 건데, 이제는 6월 1일 되면 팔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뭐 6월 1일 지나면 6월 2일 날 파나 6월 10일 날 파나, 그죠? 다음 연도에 파나 그 다음 연도에 파나 똑같다는 거죠. 그 세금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길게 가져가면서 집값 상승에 대한 이익을 더 내서 세금을 더 내더라도 조금 더 가져가겠다라는 계획을 수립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종부세도 6월 1일이 기준이기 때문에 6월 1일 되면은 뭐 6월 4일 날 파나 그 다음 5월 30일 날 파나 똑같다는 거죠. 1년 동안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 종부세와 양도세 중과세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6월 달부터는 이제 매물이 사라질 확률이 높고요. 지금도 사실은 이제 매물을 걷어들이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상 지금 계약해서 잔금을 치르는 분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미 때를 놓쳤다고 봐야 되겠죠. 만약에 내가 현금이 있는 그 매수자라면 계약이 가능하겠지만 대부분 그런 분들은 이미 집을 샀기 때문에 사실상 쉽지 않을 거다 라고 봤을 때 6월 1일, 6월 1일까지 갈 것도 없어요. 이제 5월 한 중순부터는 이제 매물이 사라지기 시작할 거고, 기존 매물 내놨던 거를 걷어들일 확률이 높고요. 전세 만기 됐다면 전세나 더 돌리겠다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요 사이에는 이제 거래하는 부동산이 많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는 거래량은 상당히 줄었다. 거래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줄었다. 단지 거래가 나오면 신고가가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하락한다, 조정한다라는 정부나 그 정부의 발표와 일부 언론, 친정부 언론의 보도, 그 한국감정원, 한국부동산으로 바뀌었죠. 한국부동산원의 통계자료는 현장과 맞지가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하반기가 되면은 이제 공급 부족이 더 가속화 되겠죠. 일단 매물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공급이 안 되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자칫하면은 작년보다 더 높은 상승을 경험하지 않겠냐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집을 내가 살 집 한 채를 보유하신 분들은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하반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그 전세나 월세로 계속 살고 계시는 분들은 하반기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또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양도세 뿐만 아니라 취득세도 머리 아프긴 한데, 특히 양도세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세법이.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분들은 자칫 잘못하면은 그 세금으로 이익을 다 추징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세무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세무사도 그래요. 세무사분들도 진짜 그 양도세만 전문을 하신 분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웬만한 세무사분도 양도세 얘기하면 절레절레 힘들거든요. 딱 봐가지고 이제 딱 느낌이 오잖아요. 부동산 관련돼서 이제 양도세 관련해서 상담 오신 것 같다 그러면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어봐서 이제 양도세 문의하러 왔다 그러면은, 아, 지금 세무사님 안 계신데요 라고 얘기한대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가고 나서 보면은 그분이 세무사야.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 양포 세무사, 양도세 포기 세무사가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너무 꼬아놨어요. 이번 정부 대책 25번을 통해서 계속 그 손바닥 뒤집듯이 너무나 쉽게도 너무나 쉽게 세법을 바꿔놔가지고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런 복잡한 세법을 그 공인중개사분들한테 물어보면, 아니 세무사도 모르는데 공인중개사가 뭘 하겠어요. 그분들 뭐 공인중개사분들 자격증 시험 볼 때 물론 뭐 세법에 배우긴 하지만은, 응? 그 당시 세법하고 지금하고 맞지도 않을 뿐더러 계속 업데이트 되는데, 그죠? 쉽지 않아요. 그 공인중개사분하고 세무상담 하시면 그걸 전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거를 믿었다가 큰일 나요. 그냥 참고만 하시고 또 다른 거 또 물어보셔야 돼, 세무사한테. 특히 요즘에 그 카페들도 보면 뭐 부동산 카페 많지 않습니까? 이제 답답하니까 이제 부동산 카페에다가 양도세 어떻게 하냐고 이제 그 자기 개인 사생활 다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 보니까. 제가 양도세 얼마 내야 되냐고 이제 계산해 달라고 올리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 카페 보면 10,000명, 5만 명, 10만 명 있는 그런 대규모 대형 카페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와주려고 또 이렇게 댓글 다는 분도 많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잖아요. 그 단편적인 정보를 가지고 이 세무를, 그러니까 세금을 계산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굉장히 위험해요. 그냥 나 아무도 없고 나 혼자다. 유아독존, 나 혼자인데 내가 집을 사가지고 내가 한 10년 거주했고 집이 한 채다. 그러면 뭐 비과세는 거의 확실하다 봐야죠. 근데 그런 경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내가 집을 언제 샀느냐, 규제지역일 때 샀느냐, 그죠? 취득 기간은 얼마나 되냐, 거주했느냐 안 했느냐, 나와 세대를 같이 구성하는 세대원들의 집이 있었냐 없었냐, 분양권 있느냐 없느냐, 그 분가한 자녀가 세대주 요건, 세대불 요건을 갖췄느냐 안 갖췄느냐, 따질 게 수십 가지예요, 수십 가지. 그걸 갖다가 단편적으로 물어봐서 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양도세 전문 세무사 찾아가서 상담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세무를 아니면 본인이 직접 공부하셔야 돼요. 본인이 직접 공부하시고 하셔야 되고, 절대 부동산 공인중개사한테
전방에 5m 시험이
물어보셔도 안 되고, 물어보셔도 모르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답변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경험이 있어서 얘기하겠죠. 근데 경험담 정도로 들으셔야지, 그 전적으로 믿으셨다가는 나중에 낭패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세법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무조건적으로 믿으시면 공인중개사보다는 전문 세무사에게, 전문 세무사를, 그러니까 뭐 명의를 찾아가듯이 전문 세무사가 있거든요.
약 500m 신호와 과속에
그 전문 세무사 찾아가서 가지고 재산을 잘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역
세금이 너무 무겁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세금을 이해 못하고 부동산 투자 잘못했다가는 시간만 낭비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약 300m
뭐 현실은 또 냉혹하게 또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요. 아무튼 뭐 제가 현장에서 여러 부동산 뭐 임장을 다니고 주변의 어떤 소식을 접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 생각을 오늘 또 방송으로 남겨봤습니다. 네. 오늘 방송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